유전이 마고 영문판 업로드해주세요. 아주 좋아요. 여러분, 영문판이라는 고급스러운 이름 붙여주셔서 고마운데요. <laughs> 막가사예요. 그 말 하나도 안 돼요. 영어긴 한데 <laughs> 영문판이라고 하니까 되게 있어 보인다. 제가 그때 틀어드릴 때도 설명을 드리긴 했는데 그게 막가사라고 가이드이기 때문에 그거는 이제 부분 부분 그냥 제가 원하는 발음으로 막 해서 말이 전혀 안 되는 가사고요. 영문판이라니 되게 고급진 이름을 감사합니다. 제가 어제 또 마고 활동 복습했거든요. 제가 한 달 전인가? 에도 노트북 사고 한번 노트북을 했었는데 어제 제가 유튜브로 마고 활동을 복습을 했어요. 미처 못 본 무대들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. 근데 진짜 너무 빵 터진 무대가 하나 있는데 그거 아시죠? 그 초반에 인트로 때 신비가 라디오 들고 오고 멤버들 되게 무료한 척 하면서 앉아있다가 갑자기 리듬이 나오고 <laughs> 리듬이 막 나오고 갑자기 가만히 있다가 다들 <laughs> 이 무대를 봤는데 너무 웃긴 거예요. 그래서 제가 그거 보자마자 링크를 저희 단톡방에 보냈어요. 이거 무대 <laughs> 기억하는 사람 하면서 너무 웃기다고. 유주 version of 마고. 마고 유주 버전? 그 뭐죠? 그런 게 있나요?